출애굽기 12장 21절입니다. 이제 유월절 사건의 마무리입니다. 물론 이제 내일 말씀에도 출애굽을 하면서 또 유월절 규례와 무교절 규례가 나옵니다만은 이제 사건으로서는 이제 오늘 말씀이 그동안에는 계속해서 유월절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고 무교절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고 20절까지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첫 유월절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 첫 유월절과 함께 이제 21절로 28절이 그거고요. 그리고 29절 이하는 이제 드디어 마지막 재앙, 장자의 죽음으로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어제 말씀에서 우리가 쭉 유월절에 대한 설명, 무교절에 대한 설명을 쭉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여기서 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유월절은 어린 양이 초점이고 무교절은 안식이 초점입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이 구원이면은 안식은 구원 이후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다라고 말할 수 있고, 그런 설명 후에 드디어 실제 구원의 역사가 여태까지 20절까지는 계속 이렇게 유월절, 무교절에 대한 설명만 쭉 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시행을 하는 겁니다. 이 시행을 하는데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라. 너희 가족대로 잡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이미 본 바가 있습니다마는 어제 말씀 3절을 보면 한 양을 이야기를 해요. 많은 양 중에서 하나를 택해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4절을 보면 그 양, 그 택한 그 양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5절은 그것을 너의 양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언어의 변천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21절은 바로 3, 4, 5절에서 말했던 그 양, 너의 양, 그것을 유월절 양으로 잡아라. 너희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그러니까 가족대로라고 했으니까 한 마리를 가지고 전체를 대표하는 것이 아닌 거죠. 그래서 유월절 양으로 잡아라. 그렇게 지금 말씀을 모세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대면 피에 적시어서 그 피를, 여기서 이 피는 이제 잡은 어린 양의 피인 거죠.
그것을 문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는 입구에다가 그것을 뿌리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까지 아무도 자기 집 문 밖으로 나가지 말아라 라고 지금 말을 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어린 양과 그 유월절 어린 양이라고 합해서 말을 우리가 하죠. 그 피를 집 문에다 뿌린다 하는 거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죠. 이 유월절 어린 양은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요. 이거는 뭐 어떤 누가 뭐라고 해석을 해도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해석이 결정돼 있는 거죠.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도 예수님을 유월절 양이라고 부르고, 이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인 계시록을 봐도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 줄여서 그냥 어린 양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계시록은요, 이렇게 표현을 자주 해요. 죽으신, 죽음 당하신, 죽임 당하신 어린 양, 또 뭐 죽었다가 살아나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그가 뿌린 피, 그것이 이제 우리의 마음을 덮고, 이게 구약의 성전으로 말하면 그 속죄소 뚜껑 위에다가 뿌려 덮는 거잖아요. 근데 그 대속죄일 날 속죄소 뚜껑 위에다가 뿌리는 그 장면을 보면 거기만 뿌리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들어가는 대제사장도 자기 몸에다가 뿌리고 의복에다 뿌리고 뭐 오른쪽 귓뿌리, 오른쪽 손, 발가락에다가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요? 가서 이제 뭐 바른다고 해야 되겠죠. 바르고, 그리고 들어갈 때는 휘장에다가 뿌리고, 그죠? 그리고 들어가서 속죄단 위에다가, 속죄소 뚜껑 위에다가 뿌립니다. 뭐 뿌리든 바르든 하여튼 피로 덮는다 그 말이죠. 이게 이제 이 피가 용도가 굉장히 여러 군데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의미는 딱 하나예요. 피로 덮는다 하는 겁니다. 속죄소 뚜껑을 덮고 나를 옷에다 뿌려서 나를 덮고 뭐 다 피로 덮어요. 그게 속죄라는 말이 덮는다 하는 이야기인데, 이게 신약에 오면은 그런 행위들 다 이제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집약돼 가지고 성취가 되는데, 우리는 뭐 예수님의 피를, 그러니까 지금도 얼마나 웃기느냐면 지금도 뭐 내적 치유를 한다든지 무슨 기도원 집회나 부흥회를 한다든지 하면은 지금도 뭐 눈에 보이지도 않는 피를 갖다가 뿌리는 신용을 하고 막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독교가 미신화된 거죠.
신약에 오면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에 뿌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 뿌리는 행위를 안 해도 예수의 피가 내 죄를 덮었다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믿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게 원형이에요, 원형. 구약은 그것을 말하기 위한 그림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구약이 그림 언어라고 그러고 신약은 설명 언어라고 그러죠. 뭐가 더 중요해요? 설명 언어가 더 중요해요. 그림 언어는 이 설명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는 있겠죠. 그림으로 보듯이. 봐라, 너의 의복 오른손, 오른쪽 귀, 손, 발가락이 오른쪽은 대표를 말하니까 너의 모든 것을 피로 지금 덮었지 않느냐. 그리고 속죄소 위에도 죄를 상징하는 법궤 위에 속죄소 위에도 피를 이렇게 뿌려서 덮었지 않느냐. 요거를 그림으로, 근데 그 그림을 보면은 신약의 설명이 아, 그거구나 하고 더 선명해지는 것은 있지만, 그러나 이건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피를 그렇게 나에게 뿌린 것과 똑같은 것인데, 한 사람도 문 밖으로 나가지 말아라. 만약 구원의 조건이 뭐냐 하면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 어린 양의 피 뿌린 집 안에 머물러라 이거예요. 이건 이제 신약에 오면 예수 밖으로 나가지 말라니까 그건 뭐 구원의 조건도 아니죠. 예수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게 구원인 거니까. 그래서 로마서 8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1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뭐가 없다? 정죄가 없다 그래요. 그 안에 있는 자에게. 다른 조건이 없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가 없습니다. 왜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명의 성령이 우리를 그 정죄에서 뭐 했어요? 해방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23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 그 피를 보시면, 이 피를 본다. 그러니까 피를 보는 것, 이게 이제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유일한 근거가 되는 거죠. 다른 어떤 것도, 네가 기도를 뭐 다른 사람들은 하루에 기도를 10분도 안 하는데 너는 하루에 기도를 5시간 했지, 너는 구원을 더 세게 줄게, 이렇게는 안 한다고요. 제가 우리 교회에 처음 왔을 때 이제 그 후로는 뭐 별 말을 안 하는데 많은 기존에 있었던 분들이 <laughs> 저한테 전임 목사님 자랑을 하시는데 하루에 7시간씩 기도했다고 그렇게 자랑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말 듣는데 속상하더라고요. 아니, 신앙을 뭐 이따위로 배웠지. 하루에 7시간 기도를 새벽에 와서 하면은 출근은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출근 않고 집에서 편히 먹고 사는 사람이야 가능하겠죠. 아니 또 집에 있는 사람도 그렇지. 하루에 7시간 기도 오면은 일상생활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일상의 신앙이 없는 거예요. 그냥 신비한 신앙만 있는 거죠. 신앙은요, 하루에 7시간씩 기도할 때가 어쩌다가 일생에 어쩌다가 한두 번 있겠지. 그죠? 퇴직하고 할 일 없을 때, 그럴 때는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런 건 아니에요. 최근에 어떤 교회에서 목회자를 뽑는데 당신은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합니까? 이게 목회자 뽑는 기준이에요. 그래서 되게 웃겼어요. 그거 보고 뭐 그 외에도 몇 가지 질문이 있는데 그 질문들이 다 웃기는 것들이더라고요. 성령 충만 어쩌고 저쩌고 받은 경험인, 성령 충만은 받은 경험이 아니에요. 삶의 열매인 거지. 주님의 지배를 받는 삶이지 경험으로 그걸 때우려고, 그걸 목회자 뽑는데 그걸 기준으로 하니 이 한국교회가 이상해지는 거죠. 성령 충만을 어디 경험이라고 성경 어디서 말을 해요? 성령의 지배받는 거죠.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하느냐. 몇 시간씩 기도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건으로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어린 양의 피를 보시면 넘어가는 거지. 네가 얼마나 교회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었어. 어떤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 낮 예배만 딱 1시간 하는데 너는 매일 새벽에 왔고 낮 예배 끝나고도 집에 갈 생각을 않고 저녁까지 교회에서 봉사했지. 이런 걸로 보고 문을 넘어가시겠다. 이렇게 말은 안 해요. 피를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에게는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가 있느냐. 이거 묻는 거라고요. 그렇게 열심히 있는 사람은 다 예수 그리스도가 있겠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없을 가능성도 커요. 만약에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한국 교회가 이 지경까지 안 왔어요. 뭐 이 지경이 뭔지는 설명 않겠습니다. 우리가 피부로 느끼는 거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아우성이에요, 교회에 대해서. 자, 다시. 그래서 피를 보시고 조건은 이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조건이 없는 거죠. 어제도 설교 시간 로마서에서 말한 것처럼 인간에게는 조건이 없습니다. 있다면 딱 하나, 어린 양의 피밖에 없는 겁니다. 그건 내 조건이 아니죠. 하나님이 만든. 그래서 원인과 결과 할 때 원인이 하나님께 있고 결과를 내가 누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거죠. 근데 이걸 뒤집어 가지고 원인이 내가 있고 결과가 하나님께 있는 것처럼 말을 한다면 이게 뒤집어진 신앙이에요. 잘못된 게 타락된 거죠.
흐려진 겁니다. 기독교 복음이. 그 피를 보시고 문을 넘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문을 넘어가시기 때문에 이걸 유월이라고 한 겁니다. 유월, 영어로 Passover, 넘어간다. 죽음의 사자가 그 집을 피를 보고 넘어갔으니 이제 죽음이 임하지 않는 거죠. 성경에서 죽음은 뭐죠? 죽음은 죄의 결과예요. 그러니까 죄와 죽음이 넘어가는, 이게 구원입니다. 너희는 이 일을 24절 규례로 삼아 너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그러니까 이것이 신구약을 통틀어서 영원한 규례다. 신약에 오면은 유월절 지켜야 되느냐. 이제 또 이것도 그 어머니 하나님 교회라고 하는 그 장길자를 여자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상한 교회, 거기에 많은 젊은 사람들이 미혹되어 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대부분 100%는 아니겠지만 거의 80, 90%가 기존 교회 다니던 사람들이겠죠. 근데 그 사람들이 이게 이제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월절을 영원한 규례라고 그랬으니까 지금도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영원한 유월절 규례라는 것이 유월절의 그 구약에서 지켰던 그 모습 그대로를 우리도 행해라는 뜻이 아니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고 그것을 죄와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다라는 이 구조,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양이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이제 죄의 삭신 죽음이 넘어갔다. 너는 영생 얻은 생명 얻은 새 사람이다. 이걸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신약에 오면은 유월절을 규례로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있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안 온 것처럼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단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뭐 그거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니지만 안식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영원히 지킬 것이다. 여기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 정말 전에는 몰랐는데 모르긴 뭘 몰라요. 자기가 성경 안 읽어서 처음 보는 것처럼 느끼는 거지. 성경을 자주 접하고 새벽 기도도 나오고 매일 성경도 읽고 성경을 자주 접한 사람들은 이 영원한 규례 여기 한 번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계속된 흐름 속에서 아, 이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선명히 알고 있어요. 근데 성경을 잘 모르고 읽지도 않던 사람들이 처음 보네. 교회에서는 말도 안 해주는데 말 안 하기는 뭘 말 안 해요. 못 들은 거지. 그죠?
그렇게 해서 넘어간단 말이죠. 그런데 이 영원한 규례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져 영원한 것이지 예수 없이 영원히 이거 그대로 행하는 걸 말하. 안식일도 똑같아요. 안식일도 영원히 지켜라 그러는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일이 안식으로 성취돼서 영원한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안식을 누리고 안식의 나라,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걸 말하는 거지 안식일이라는 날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자, 어쨌든 지킬 것이니 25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제 이건 구약 이야기죠. 안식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이거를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유월절이든 안식일이든 부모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도 함께 지키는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모들만 알고 있는 예식이 아니어야 한다 하는 거죠. 자녀들에게 그 의미를 구체적으로 가르쳐라 하는 거예요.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는 것을. 그러니까 이게 신약으로 오면 이런 거고 똑같죠. 왜 우리 집은 매주 교회를 가야만 합니까? 이 팬데믹 상황에서 온라인인데 왜 온라인으로 교회 못 갈 때는 좀 지리산도 가고 여행도 가고 하지, 아니면은 아빠 엄마는 예배를 드리든지 말든지 우리는 게임 좀 하게 놔두시지, 왜 다 옷 차려입고 나와서 TV 앞에서 목사 설교 들으라고 합니까? 예배 드리라고 합니까? 하고 물을 거라고 말이죠. 안 물어도 마음속에 질문이 있을 것이다. 불만으로. 그때 구체적으로 왜 우리가 예배해야 하는지, 왜 주일날 지리산 가면 안 되는지를 가르쳐라는 이야기죠. 부모들이 안 가르쳐. 자기들도 똑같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말하는 겁니다. 신앙은 어른들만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죠. 신앙은 자유니까요. 지들이 알아서. 지들이 알아서 하면은 어른이지. 자녀는 부모의 책임 아래 있습니다. 그 부모가 부모된 책임을 바르게 분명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어른들만의 일이라고 하는 그 생각을 지금 고치는 겁니다. 그거는 바로가 타협할 때 했던 말이고 바로의 뒤에는 사탄이 있죠. 이 사탄의 생각이고 세상의 생각이지 성경이 말하는 건 아닙니다. 신앙은 온 가족이 함께 하는 거예요. 갓난 아이서부터 노인까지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이 함께 하는 것이 신앙이어야 합니다. 부모는 교회 가고 자녀는 공부를 강조하는 것은 이 신앙이 타락한 거예요.
이제 인생을 살아보신 분들은 다 동의를 하시겠지만 젊은 부부들은 이거를 못 받아들이겠죠. 수능 점수 10점 차이가 그렇게 큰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느냐면, 신앙은 어른들이 할 테니까 너는 공부할 때야 하고 주일날 부모는 교회를 오고 아이는 학원을 보내. 그것이 결코 이후에 부모에게 복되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부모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인생은 안 살아봤기 때문에 그렇게 가요. 살아본 사람에게 다시 자녀 낳고 가르치고 양육해보라. 기운이 없어서 못하지만 한다면 절대 그렇게 안 할 것이죠. 살아보니까 그렇게 키운 자식이 불효자식이고 그렇게 키운 자식이 별로 또 잘된 것도 없고 잘 됐는데 저만 혼자 잘 살고, 공부 잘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복된 것은 아니다. 그래서 지금 자녀에게 이걸 분명히 가르쳐라 그래요. 자녀의 가슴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흐르게 해라. 그런 뜻이죠. 신약식으로 표현을 한다면 이걸 의식이 아니라 그 의미를 제대로 심어라 하는 거죠. 이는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재앙을 내리실 때 이스라엘 자손 집을 넘으사 우리를 구원하셨느니라. 이 구원에 대해서 확실히 가르쳐라는 거죠. 어떻게 우리를 구원했는가? 하나님이 넘으셨다. 왜 넘으셨느냐? 여기는 이제 27절은 생략했지만 피를 보고, 어린 양의 피를 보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와 그 구원의 의미를 확실하게 자녀의 마음의 삶 속에 심어주는 것이 부모의 의무입니다. 그래서 28절 그대로 행하되 명령하신 대로 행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29절로 36절 이제 마지막 장자 재앙이 실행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난 모든 처음 난 것을 왕 위에 있는 그 바로의 장자부터 옥에 갇힌 죄수의 장자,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보니까 모든 처음 난 것들을 다 치셨어요. 그 밤에 바로가 급히 모든 신하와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그리고 31절 모세와 아론을 불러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 바로라고 하는 이 인간, 이게 우리들의 대표적인 인간의 모습인데 그 고집이 결국은 자기 아들 장자를 치셔야 꺾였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죄인의 특징은 고집이에요.
말도 안 되는 고집을 부리는 거죠. 네, 예수 믿는 사람은 그 고집이 꺾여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된 거죠. 구원에 차별이 없듯이 심판에도 차별이 없습니다. 구원의 빈부귀천 남녀노소 지위고하 소유의 유무, 그거 다 필요 없는 것처럼 이 심판에도 빈부귀천 남녀노소 지위고하 이런 것 다 필요 없이 다 모두 동일하게 왕서부터 저 죄수까지 이 심판에서 면제되는 유일한 길이 뭡니까? 어린 양의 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셔서. 이 바로의 완강한 고집이 이 지경까지 온 거죠. 그 탐욕이. 불순종의 대가를 이제 그 바로가 치르고 나서야 이렇게 말을 해요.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서 떠나, 31절 너희 말대로 여호와를 섬기며. 그러니까 내 백성, 바로가 내 백성이라고 하는 이 백성과 여호와께서 내 백성이라고 하는 이 백성이 완전히 구분이 딱 되는 겁니다. 여호와를 섬겨라, 예배해라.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이 32절이에요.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이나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앙이나 예배는 축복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안 믿는데, 나는 포악한 짓을 하는 죄인인데, 악인인데 믿는 사람이 나를 위하여 축복 기도를 해주면은 복이 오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세상이에요. 근데 저도 이제 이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기도해달라, 기도해준다 그러면 좋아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은근히 기대하고, 예배드리자 그러면은 싫은 척 하지만 끝까지 앉아있고 이런 것도 많이 보고 그랬는데, 문제는 안 믿는 사람은 무지하니까 하나님 신앙에 대해서. 믿는 사람도 예배와 신앙을 축복으로 생각을 해요. 축복 개념으로. 그런 건 아니에요. 늘 말하지만 구원의 감사로 하는 것이죠. 근데 구원의 감사로 우리가 예배하고 그런데 그 열매 중에 하나가 축복일 수는 있어요. 일 수 있다는 것은 이게 딱 정해진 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는 축복이 아니니까. 복은 복인데 세상이 말하는 복하고 좀 다르니까. 그 어떤 때는 그것이 세상이 말하는 복과 일치하여 나에게 주어질 때도 있다 그 말. 그럼 그럴 때도 있는 것이지 축복이 목표는 아니에요. 근데 바로는 모르니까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말로 축복이야 할 수 있죠. 공수표로. 그러나 하나님이 복을 내려 주시는 것은 아니다.
미신적 신앙인 거죠. 그래서 이제 속히 땅에서 보내려고 함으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그러니까 무교병을 이제 싸서 가지고 급히 나오게 됐다 하는 이야기인데, 35절 나올 때 도망치듯 나온 건 아니에요. 급히 나왔지만 왜 그러느냐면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앞에서 10대 재앙을 진행을 하면서 이 부분이 나왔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실제로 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당하게 나가는 거예요. 도망치듯 쫓기듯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36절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누가? 하나님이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여 나왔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애굽과 이스라엘을 단절시켰습니다. 즉 세상과 하나님의 백성을 분리시킨 거죠. 이것이 출애굽이에요. 우리가 세상 앞에서 주눅 들어 사는 사람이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이지만 세상 앞에서 뭐 교만 떨으라는 것이 아니라 주눅 들어 가지고 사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을 조롱하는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위축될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저들에게는 그것이 없습니다. 세상 사는 것은 똑같은데 어느 날 다 죽는데 그 이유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위축할 필요가 없죠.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힘과 그리고 소유와 지위가 커도 우리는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출애굽을 할 때 당당히 출애굽을 해요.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세상 나라는 죄와 사망과 세상과 인간의 육체의 욕심의 종노릇 하는 곳인데, 우리는 거기서 해방받아서 하나님 나라의 그 의의 나라, 사랑의 나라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죄와 사망, 세상, 사탄, 육체의 욕심 반대 의와 사랑의 나라죠. 사랑의 아들의 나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골로새서 1장에서는 옮겨졌다. 해방되어 옮겨졌다. 이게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세상 앞에서 당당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왕이신 하나님의 대사로서 사는 거고, 화목의 사신으로 사는 거, 이게 전도하는 거죠. 그렇게 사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인데요. 21절서부터 28절까지에서 우리는 구원이라는 것이 조건이 어린 양의 피 이외에는 없다. 그 안에 머물라라고 하는 거, 이것이 없고, 그 다음에 자녀에게, 이 신앙은 어른들만의 것이 아니다. 자녀에게도 나와 똑같은, 내가 받은 구원이 정말 놀라운 구원이라면 내 자녀도 그걸 누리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부모의 책임이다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29절 이하에서는 이제 인간의 그 완악한 고집스러운 죄악의 모습과 그리고 당당하게 나오는 이스라엘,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봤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감사하고 당당하고 우리의 고집스러운 죄악을 다 해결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늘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구원의 조건이 어린 양의 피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음을 봤습니다. 그렇게 은혜로 선물로 주신 구원 안에 계속해서 머무는 자가 되게 하시고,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온 가족이 다 어린 양의 피 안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고집스러운 바로의 그 죄의 고집 때문에 장자들이 온 애굽에서 다 죽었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고집스러운 죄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주님, 이제는 세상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신으로서 세상 속에서 주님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 하나님의 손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